<clears throat> 아, 아, 아. 잘 되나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지나가던 선비입니다. 네. 너무 오랜만에 이걸 돌아와게 돼서, 음. 아, 다, 어, 잊어버린 것 같네요. 어, 진짜 너무 오랜만인데, 네, 뭐, 여러 가지, 뭐, 직장인으로서, 뭐, 회사도 다니고, 뭐, 이런저런 일들이 있다 보니까는, 그동안 방송에 대해서 아무런, 음, 준비라던가, 아니면 새롭게 뭐 업데이트라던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늦어지고 말았는데요. 네, 그래도 잊어버리지 않고 열심히 하, 해보려고는 하는데, 글쎄요, 될지 안 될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간에 그렇게 뭐 좀 생각은 뭐 어떻게 하고 있는 와중에 짧게나마 올려드리려고 저번에도 한번 그 리뷰, 간단한 리뷰 영상 하나 올렸었는데요. 그 컬 오브 크툴루 관련해서 그 한글판 초여명에서 또 내주셔서 감사하게도 내주셔서 저 이렇게 리뷰를 했었는데요. 자, 오늘도 네, 여김없이 리뷰를 위해서 왔습니다. 네, 여기 있는 이거는 송장이 떼진, 네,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송장을 뗀 물건인데요. 네, 이게 무엇이냐? 이렇게 아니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네, 바로 요거 마법의 가을. 네, 굉장히 특이한, 네, 두루마리로 되어 있는 <laughs> 두루마리로 되어 있는 그 물건, 그 TRPG rulebook이라고 하기에도 좀 머시기한 건데요. 그 rulebook이라기보다는 옛날에 그 게임북, 네, 게임북 있었죠. 뭐, 뭐뭐 하려면은 몇 페이지로 가시오, 뭐뭐 하려면 몇 페이지로 가시오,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던, 옛날에 굉장히 제가 초등학교 때, 중학, 초등학교 때 유치원 때, 네, 그때 되게 재밌게 했었던, 네, 진짜 재밌게 했었던 그런 게임북, 그거랑 비슷한 형식인 것 같은, 예, 대충 그 텀블벅에 올라와 있는 그 소개글이나 이런 걸 봤을 때는 대충 그렇게 느껴졌던 물건이었는데요. 네. 리뷰를 위해서 이게 도착한 거는 사실은 어제도 아니고 그저께? 한 이틀, 삼 일 정도 됐는데 리뷰를 위해서 안 뜯고 있다가, 네, 지금 한번 뜯어볼까 합니다. 이래. 저번에 컬 오브 크툴루 했었을 때는 미리 한번 훑어봤다가, 네, 조금 왠지 그 바로, 바로의 느낌을 못 준 것 같아서 이번에는 직접 놔뒀다가 지금 뜯어보려고 하는데요. 자, 상당히 큽니다. 제 팔뚝, 성인 남성의 팔만큼, 팔뚝만한 크기에, 팔뚝보다 더 크죠? 팔뚝보다 더 큰 크기에 어, 굉장히 볼륨감 있는 물건이 나왔습니다. 자, 이제 치우고, 자, 이게 뭐시기냐. 저 잘 몰라요. 저도 <laughs> 지금 저 오늘 지금 이 순간 처음 뜯은 거기 때문에 일단은 네, 이 뾱뾱이 안에서는 Fall of Magic, 네, Fall, Fell, Fell, Fall, Fall, 네, 아무튼 가을, 가을이란 의미와 함께 또 실패, 뭐 몰락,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저번에 라라랜드에서도 그때도 또 이거 보면서 이거 폴, 그 그것도 아 이건 스포구나. 아무튼 거기서도 구성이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는데요. 그때 가을이 요런 이중적인 의미를 가진 그, 그런 용어로서 사용이 됐었죠. 오! 잠깐. 이게 뒤집어는 뒤집어도 되는 건가? 아무튼 간에 그거는 내, 제가 이 상자를 한번 열어보고 나면은 제가 이게 뒤집은 게 잘한 건지 못한 건지가 깨닫게 되겠죠. 자, 뾱뾱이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아, 일단은 뒤편. 마법이 죽어갑니다. 마도사도 같이 죽어갑니다. 마법이 태어난 그림자 나 우리는 함께 여행을 떠납니다. 이게 기-, 기본적인 스토리죠. 협력 스토리 게임. 음. 금속 코인, 대형 카드, 수제 캠퍼스 드라이브, 아, 두루마리. 아, 이런 거 너무 좋아요. <laughs> 책, 이런, 물론 책도 좋지만은 이런 식으로 좀 더 빠져들 수 있을 만한 전혀 다른 형태라고 해야 되나, 좀 더 뭔가 좀 진짜 너, 제, 진짜 막 빠져드는 그런 느낌? 어, 나 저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사실 이거 처음에 텀블벅에서 나왔을 때도 두루마리라는 거 딱 보고 나서 어? 하고서는 보지도 않고 그냥 바로 눌렀었는데, 그때 아, 연락을 너무 늦게 받아서 이게 한정판을 사고 싶었는데, 지갑이죠. 지갑, 지갑이 아니라 그 케이스라고 해야 되나요? 그 실제 여기에 들어있는 두루마리, 그 폐 두루마리라고 해야 되나요? 그 두루마리를 그 초여명 분들께서 잘라가지고 그 지갑을 만드셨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거기에다 코인이라든가 이런 거를 넣어서 세트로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런 걸 했었는데, 아, 씨, 또 아, 아쉽다. 네, 아무튼간에 이런 것을 플레이해본 게이머는 거의 없을 것이다. 응? 실로 장르를 뒤흔드는 작품. 마법의 가을은 내 모든 기대를 넘어섰다. 굉장히 호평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요. 어, 구성품 여기 나와 있네요. 네, 구성품 두루마리 한 개, 금속 코인 여섯 개, 섬카드 열두 장, 열두 장, 천주머니, 룰책자, 룰책자, 그리고 주사위 한 개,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에 따라서, 네, 이렇게 어느 정도까지 플레이할 거냐에 따라서 이게 또 바뀌는 것 같아요. 네, 아니구나. 두 명에서 네 명까지, 두 시간에서 네 시간, 팔 세 이하라고, 이상이라고 했는데 솔직히 팔 세 이상뿐만 아니라 전 연령이라고 보-, 봐도 될 것 같아요, 수준은. 그리고 일, 삼 세션. 네, 이거는 또 TRPG 용어 중에 하나죠. 세션이라는 게 하-, 한마디로, 한마디로 말해서 요즘으로 바꾸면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저장? 그런, 그러니까 요즘 그 티, 피씨 알피지를 하시는 분들께는 저장이라는 개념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요. 한마디로 말해서 어느 정도까지 플레이를 하고 나서 저장 하면은 여기까지, 아, 챕터 개념으로 바꾸는 게 낫겠네요. 챕터 일 챕터, 이 챕터, 삼 챕터, 삼 챕터 정도, 그 정도 길이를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한 챕터로 끝낼 수도 있고, 아니면 길게 길으면 삼 챕터, 삼 챕터까지 끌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거 옆면도 상, 상당히 괜찮네요. 음, 음. 어, 문양이 이렇게 돼 있고, 어, 아, 뭔가, 아, 지금 이렇게, 지금 살살 이렇게 상자를 돌려보면서 안에서 뭔가 쿵쾅쿵쾅거리는 느낌, 소리가 나는데, 뭔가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배-, 보여드려야 될 것 같으니까, 네, 또, 음, 네, 일단은 옆면은 이렇게 상자로, 상자로서, 어, 아마 이게 그 그림이 되게 일러스트가 굉장히, 아, 이거는 좀 열로 보고서 봐야 되겠는데요. 완전 일러스트가 굉장히 고풍적이고, 네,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아주 좋아요. 손그림 같이 이렇게 했는데, 아, 굉장히 디테일하고요. 크기도 크고, 생각보다 손바닥으로 이렇게 해보면은 크기가, 여러분 손바닥 이렇게 딱 대고서는 확인해 보시면은 생각 이상으로 커요. 네, 굉장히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그 크기가 볼륨이 좀 나와서, 네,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일단 크기만 봐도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일단은. 네, 그러면 살살 뜯어봐야 되겠죠? 아, 걱정돼. 상, 이게 종이 상자라서 상, 상처, 상처 날까봐 지금 되게 조심스러운데요. 이걸 어떻게 뜯어야 되나. 아씨. 어, 뜯어진 건가?
짜자자자자자자자자. 자, 옆면을 뜯고요. 네, 뜯었습니다. 자, 파본이라든가 이런 게 있을지 저도 잘 확인 안 되는데요. 아, 상자, 종이 상자예요. 아, 촉감 굉장히 좋습니다. 아, 이거, 아, 아, 이게 오픈해 보도록 하죠. 기대를 갖고. 아, 떨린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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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오, 아, 이거, 아, 스폰지군요. 네, 일단은 옆에 스폰지가 있어요. 이거 스폰지. 네, 스폰지가 지금 여기, 여기, 요 나무 부분, 요 나무 부분, 두루마리의 나무 부분을 이렇게 지금 방충망, 방충망이, 방충망이래. 이건 뭐지? 그 충격 흡수용으로, 네, 이렇게 스폰지가 이렇게 조금 단단한 스폰지예요. 네, 이렇게 막아주고 있었네요. 천만다행이네. 네, 두루마리입니다. 네, 재질은 헝겊 같은, 헝겊? 네, 진짜 헝겊 같은데요. 어, 어, 아, 약간 나무 냄새. 어, 나무 냄새나. 아, 네, 여기 이렇게 볼트라고 해야 될까요? 네, 금속판 같은 걸로 지금 여기가 다 막혀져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아, 끈, 노끈입니다. 아, 노끈으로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어, 펼쳐보기가 두려운, 아, 이거 왜 이렇게 디자인 좋니? 아. <laughs> 오, 나 이거 왜 이렇게 좋지, 이거? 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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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네, 클라이막스, 네, 그, 가장 좋은 건 나중으로, 네, 해놓기로 하고, 아, 이거 코인, 자, 이게, 천천히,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아, 이게 섬카드인 것 같습니다. 섬카드 열두 장 있다고 했는. 네, 한 장, 두 장, 세 장, 네, 한, 한 장씩 확인해 볼게요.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일곱 장, 여덟 장, 아홉 장, 열 장, 열한 장, 열두 장. 정확히 열두 장이고요. 네. 파본은 없, 오, 이거. 두려운 적마, 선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요. 어디 보자. 파본 같은 거 없나 확인, 확인해 볼게요. 오, 잠자는 제뿔. 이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이게 룰북을 한 번도 보질 않았기 때문에 사실 피디에프로 해가지고서 인터넷 그걸로도 받긴 했지만은 아직 살펴보진 않았어요. 좀 더 재미를 위해서. 네. 그래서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저도 잘 모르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게 또 이게 하, 몰라도, 룰을 몰라도 지금 느껴지는 것만으로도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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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것들이 각각의 섬에 대한 얘기인 것 같아요. 섬이 제가 그 뭐지 그냥 그 텀블벅에 소개되어 있는 소개 글만 봐서에서는 그러니까 대륙 내부에서부터 그 섬으로, 마지막 섬으로 찾아가는 여정을 그린 거기 때문에 그 도중에 그 섬들을 그 항해를 하면서 그 섬들을 찾아가면서 중간중간 들리는 섬들에 대한 그런 설명인 것 같은데요. 아마 제 예상으로는 주사위를 굴려가지고서는 뭐, 뭐 찾거나 뭐 그렇게 될 것 같은데, 주사위를 굴려서 어떤 섬이다 뭐 이런 식으로 나갈 것 같은데, 일단은 아, 파본이 없어요. 아, 마음에 듭니다. 파본, 파본 걱정했었는데 어, 괜찮습니다. 크기도 굉장히 커요. 손바닥보다 큽니다. 네, 네, 진짜로 그 눈 나쁘신 분들도 <laughs> 볼 수 있을 정도로. 근데 크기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사실 조금 작은 걸 기대를 했었거든요. 왜냐면 보관 자체가 음, 카드만이라고 했었을 때 이게 보관이 좀 쉬울까? 물론 열두 장밖에 안 되긴 하지만 그래도 좀 불편할 게 있을 것 같, 뭐 불편이 있지 않을까? 이것만 따로 그 보관을 하시려고 한다고 하면은 이거는 웬만큼 이거 protector도 힘들 거예요. 요즘은 그 카드 protector를 요-, 웬만한 데서는 팔기 때문에 카드 protector 여기 그 비닐로 된 걸 싸가지고서 할, 할 텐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protector를 싸기에는 굉장히 사이즈가 애매해요. 애매합니다. 그래서 좀, 음, 그렇네요. 그 사이즈, 아, 굉장히 마음에 들긴 하지만 사이즈가 조금 아쉬운 그런 카드라고 해야 될까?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벌써 십오 분이 다 돼가네요. 큰일 났네. 네. 자, 마도사도 같이 죽어갑니다. 여행을 떠나요. 룰북입니다. 네. 일단은 급하니까는 네, 준비 뭐 이런 식으로 네, 되는 거. 파본이 있을지 없을지는 지금 살짝 살펴보고 있는데 아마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네, 만든 사람들, 아, 만든 사람들, 숙 디자이너들, 뭐 이런 스페셜 감사, 킥스타트, 어, 뭐 이런 방법, 김성일 박나림, 네. 초여명에서 네, 참 감사하신, 감사, 네, 계속 네, 여러 가지 제품을 내주시면서 참 늘 감사드리는 분들이시고요. 네. rulebook 자체는 일단 현재로서는 팝업은 없고요. 그, 파본은 없고요. 일단은 네, 상당히 간략하게 되어 있는데요. 어, 스탬플러로 찍어가지고서는 되어 있고, 대략 페이지는 한 대략 여덟 페이지 안 될 것 같아요. 아, 여덟 페이지 좀 넘나? 네, 그 정도 될 거, 한 열 페이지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네, 상당히 간단하게 되어 있어서 네, 쉽게 쉽게 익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행의 끝 뭐 이런 식으로. 음, 일단은 네, 룰, 룰 자체는 지금 살펴볼 시간이 없기 때문에 네, 일단 넘어가고요. 일단 구성만 확인해 보려고 하는 거니까. 자, 그리고 이거. 자, 이게 아마 그 헝겊으로 되어 있는 토큰 주머니일 겁니다. 토큰들을 담아두는 것이고요. 토큰이랑 주사위가 여기 있는데요. 오, 상당히 제법 무거워요. 어느 정도 무게감이 나갑니다. 저번에 그 콜 오브 크툴루를 하면서 받았던 그 골, 금속 코인들이 있는데요. 그 코인보다는 상당히 무거워요. 그것보다는 한 제법 무게가 나갑니다. 두께도 지금 보시면은 이게 두께가 지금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제법 두꺼워요. 이거 오백 원짜리 동전이 없네. 동전이, 네, 이 백 원짜리 동전이 있어요. 백 원짜리 동전을 잠깐만요. 이거를 비교를 해보면 아무거나 하나 꺼내서 동전, 백 원짜리 동전입니다. 네, 비교가 이렇게 되네요. 훨씬 크죠? 아마 오백 원짜리가 지금 제가 수중에는 없는데 오백 원보다도 이게 아마 클 것 같아요. 잠시만, 오백 원짜리 있나? 잠시만 찾아볼게요. 네, 없습니다. 네, 오백 원짜리는 없고, 네, 일단은 토큰을 확인해 보는데요. 백 원에 비해서는 두께도 한 백 원짜리 두 개 정도 분량이 돼요. 두, 두 개 정도? 두 개를 한번 겹쳐볼까? 네, 백 원짜리 두 개. 이거 하나. 네, 진짜로 딱 두 개. 백 원짜리 두 개 정도 두께입니다. 크기도 상당히 크고요. 그리고 재질 자체가 다른가 봐요. 지금 백 원짜리 두 개 정도의 무게랑 이게 저 백 원짜리 이거 한 세 개? 아니요. 한 백 원짜리 네 개. 백 원짜리 네 개보다 이게 약간 더 무거운 것 같아요, 느낌이. 느낌상으로는 이, 요게 백 원짜리 네 개보다 이게 좀 더 무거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상당히 좀 무게가 나가고요. 그러면서도 오, 디테일이 아주 훌륭합니다. 양면이 같은 문양이 가지고 있, 아, 아니군요. 다르군요. 마른 나무, 풍성한 나무 이런 식으로 조금 그 앞뒷면이 달라요. 앞뒷면이 다른 토큰이 각각, 오, 이거 무게가 좀 상당하네요. 네, 뭐, 아, 알, 부화한 새, 뭐 그런 의미겠죠. 이런 식으로 앞뒤가 다른 토큰이 각각 골드 코인 두 개, 실버 코인 두 개, 그리고 청동 코인 두 개, 다 합해서 총 여섯 개가 있는데요. 제법 상당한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괜찮네요.
이런 식으로 이런 토큰들이 또 그 게임에 몰입감을 주기에는 또 아주 탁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 가지고 손에서 쥐고 있으면서 또 무슨 뭐 잼잼이 같이, 응. 그 뭐라 집중하고 막 뭐 손에 쥐면서 이렇게 가지고 놀기도 좋고, 네, 이렇게 해가지고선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주사위가 있는데 주사위는 상당히 가벼워요. 플라스틱 같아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주사위인데, 네, 약간 문양을 좀 넣었네요. 그 무지개색까지 약간 오묘한 무슨 오팔 같은 그런 느낌의 그, 그 문양을 조금 이렇게 넣어져 있고요. 뭐 특별할 거 없는 주사위인 것 같습니다. 여기 뭐 특별히 뭐 표시라든가 이런 것도 없고요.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주사위랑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여기 헝겊 주머니, 헝겊 재질 헝겊이고요. 무슨 마 같아. 그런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주사위를 이렇게 어디 보자. 응. 이렇게 쓱 해주면은 네, 토큰 주머니가 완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대망의 대망의 두루마리를 한번 펼쳐봐야 될 시간이 왔네요. 자, 두루마리는 이렇게 잘 말려져 있는데요. 아, 시간이 오 분밖에 없어요. 핸드폰 용량이 부족해서 오 분밖에는 제가 이제 더 이상 리뷰를 못 드리는데, 자, 이렇게 서서히 서서히 조심스럽게 상처 안 나게 이렇게. 어... 네, 아, 여기 볼트랑 같이 노끈이 이렇게 같이 이렇게 딱 막혀 있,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탁 같이, 아, 이 용어가 잘 생각이 안 나는데 이거 딱 되어 있어서, 아무튼간에 이게 고정이 되어 있어서 아주, 음, 어, 풀리거나 이런 염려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 매듭도 끝부분에 이렇게 모-, 매듭이 지어져 있어서 요걸로 이렇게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딱 고정이 되는 것 같고요. 자, 서서히 조금씩 펼쳐볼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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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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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이게 잠시만요. 예. 잠시만요. 천천히. 상당히 길어요. 제법 길어요. 오, 길어요. 우와. 일단 여기까지. 네, 좀 더. 네, 말고, 말고, 말고. 도중에 한 바퀴 옆으로 도 새는군요. 이게 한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다가 한 이쯤에서 어, 뭐 어떻게 돌렸지?
돌다가 어, 그냥 이렇게 말렸나? 아닌데? 이렇게 길지 않았는데? 네. 풀다가 푸는 법을 잊어버렸어요. 그냥 이게, 이게 집중하다가 푸는 거에 집중하다가 아무튼 뭐 많은 거는 그냥 제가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게 방금 전에도 말씀하셨다시피 이게 천입니다. 천인데 헝겊인데 오, 생각보다 인쇄가 굉장히 잘 됐어요. 네, 이게 일일이 하나하나 수제로 이걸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 굉장히 잘 됐습니다. 오, 그림들도 상당히 지금 오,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지금 아주 좋아요. 하, 굉장합니다. 진짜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서는요, 크기도 크기고 어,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이야, 이거 테이블에 이렇게 딱 펼쳐놓고서는 이거 두루마리만 요렇게 해놓고서는 이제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하면서 이 토큰도 네, 헝겊에 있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걸로, 아, 이게 넣어놨구나. 이걸로 토큰 이렇게 해가지고서 하면은 오, 진짜 완전 푹 빠져들 것 같습니다. 오, 진짜 너무 이거 제품 너무 마, 마음에 드는데 이거? 오, 이거 너무 좋은데? <laughs> 오, 이거 진짜 와, 이거 꼭 플레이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진짜 오, 보기만 해도 진짜로 오, 내가 진짜 여기 안에 들어간 듯한, 아, 들어간, 그건 좀 오바고요. 네. 그래도 굉장히 몰입감이 심하, 심각할 것 같은데요, 웬만해서는. 야, 진짜 인쇄도 아주 잘 됐고 파본도 없고 이것들도 약간의 무게감도 어, 되게 마음에 들고 짱! <laughs> 최고인 것 같습니다. 네. 어, 벌써, 아, 용량이, 아, 참, 핸드폰 용량이 부족해서 앞으로, 어, 더 이상은, 네, 리뷰가 불가능할 것 같은데요. 일단 전체적인 만족도 짱! 이거 보관이나 이런 것들도, 네, 이런 세심한 채, 배려까지, 네, 스폰지라든가 이런 것까지 아주 아주 좋습니다. 아, 이거 하나 더 구입하고 할 수 있으면 꼭 구입하고 싶은 그런 제품이네요. 네, 이제까지 네, 지나가던 선비의 마법의 가을 리뷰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급하게 마무리한 점, 네, 죄송합니다. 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